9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비농의 발표, 고용보고서 발표, 시장이 한 주간 동안 굉장히 집중했던 한 주였는데요. 오늘 그 하루 시장의 기대치를 완전히 무너뜨리면서 보시다시피 지금 장 끝나기 15분 전에 이 영상을 녹음하는데요. 다우는 마이너스 0.92, 나스닥은 마이너스 2.33, S&P 500은 마이너스 1.60, 러셀 2000은 마이너스 1.70으로 마무리가 되는 분위기입니다. 자, 오늘 끝으로 주말이기 때문에 주말에는 장은 없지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여러분 시장의 하락에 대해서 저는 준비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 가운데서도 오늘 M7 주식들의 하락폭이 굉장히 큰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 테슬라의 하락폭이 가장 큽니다. 그렇다면 오늘 무엇 때문에 테슬라가 이렇게 크게 하락했을까요? 거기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그동안 너무 많이 오른 것에 대한 매도. 자, 우리가 어떤 주식이 오를 때는 그 매수의 주체가 어떠한가, 누가 이 주식을 사는가를 바라야 되는데, 최근에 테슬라에 들어왔던 매수 물량들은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자적, 즉 단타 물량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이 오늘 시장에서 그대로 증명이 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특별한 테슬라에 대한 악재는 없지만 시장이 빠지는 거에 함께 빠지는 모습인데요. 최근에 테슬라한테 보여지는 모습이 이렇습니다. 시장보다 시장이 하락할 때 지지가 되지 못하고 쉽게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오늘 발표된 비농의 경제지표가 테슬라의 하락을 주도적으로 끌어내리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시다시피 8월에 14만 2천 개 일자리를 추가했는데 이는 경제학자들이 예상했던 16만 개보다 낮은 수치였죠. 결국 미국의 경제와 노동시장이 약화되고 있다는 또 다른 시그널인데요. 이것은 여러분 테슬라를 비롯한 자동차 회사들한테는 결코 우호적이지 않은, 아니 굉장히 안 좋은 소식입니다. 자, 미국 현지에서 미국인들은 8월에 연간 1,510만 대의 자동차를 구매했는데 이는 7월에 1,580만 대에서 감소한 수치거든요. 자, 경제학자들은 약 1,550만 대를 예상했었는데 이 수치보다도 훨씬 작은 수치가 나온 거죠. 더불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테슬라 주가가 최근 며칠 동안 계속해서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도 심리가 나오면서 오늘 무려 마이너스 7.37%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엔비디아도 위험했죠. 오늘 엔비디아 100불이 깨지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살짝 좀 반등이 나오면서 버텨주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자, 현재 엔비디아 오늘 103.54, 지금 위태위태하죠. 지금 이런 분위기로 가다가는 100불이 깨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테슬라도 보면 이런 식으로 자, 이틀 동안 올린 것을 하루 만에 다 내려버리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이라는 것도 한몫한 것 같고요. 그렇죠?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주말에 일단 팔고 보자 라고 하는 심리가 함께 시장에 좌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이 테슬라와 엔비디아를 트레이딩으로 접근한다고 한다면 저희 멤버십에 들어오셔서 공부한 것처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장기적인 투자로 바라본다고 한다면 또 이때가 저가 매수에 좋은 기회이지 않겠습니까? 다만 많이 빠졌다고 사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도 주가의 터닝 포인트 때 들어가야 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마지막 금요일 장이 시뻘건 피바다로 끝나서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요. 미주놀은 힘들 때나 좋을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